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아카시 네트워크를 가지고 왔습니다. 자, 현재 이 시장에서 들려오는 여러 가지 소식을 보잖아요. 그러면 아, 아카시는 결국 올라가겠구나. 우리의 순서가 무조건 오겠구나. 그 생각부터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말 얼마 안 남았고 확실한 예시도 보여주고 있는데 핵심을 어떻게 짚어야 될지에 대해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 자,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보내드리겠습니다. 요즘 제가 영상을 통해서 꾸준하게 설명드렸던 게 뭐죠? 단타 기회가 꾸준하게 이어지고 있다. 잡아야 된다. 근데 이제 뭘 잡아야 될지 모르다 보니까 이걸 두 눈 뻔히 뜨고 놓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을 거란 말이죠. 자, 그런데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대해서 슬기롭게 헤쳐나가고 있거든요. 어떤 걸 통해서? 제가 보내드린 오늘의 코인을 통해서. 자, 그래서 최근 정확히 어떠한 종목이 나갔는지 요걸 좀 말씀드리도록 하자면 이십사 년 구월 십일 화요일 오전 여덟 시 십이 분에요. 비트코인 에스브이 제가 육만 이천이백오십 원에 육만 팔천사백칠십 원까지 보자, 요렇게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습니다. 자, 근데 왜 하필 이 종목이었냐? 요거 좀 설명드리도록 하자면, 자, 비트코인 에스브이는 말 그대로 비트코인의 테마에 영향을 받는 종목이죠. 근데 비트코인 요즘 어땠죠? 해시 레이트 사상 최대치를 기록했고요. 이티에프에서도 돈이 다시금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거기다 이 종목은 제가 이전 영상을 통해서 같은 테마를 가지고 있는 다른 종목들 대비로 놓고 봤을 때 수급이 가장 강하니까 봐야 된다라고 설명을 드렸던 종목이잖아요. 하다 보니까 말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행동으로까지 준비하고 있다가 확실한 자리가 왔을 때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리게 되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서 결과가 어떻게 되었다? 약간 시간이 걸리긴 했지만 결국 목표했던 육만 팔천사백 원 돌파해서 육만 구천오백 원까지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게 된 거 확인할 수 있고요. 지금 이 순간에도 목표했던 구간 내에서 횡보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 걸어만 놨더라도 십 퍼센트 이거는 무조건 먹을 수밖에 없었었겠구나. 요거 확인할 수 있다라는 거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비트코인 에스브이만 좋았던 게 아니잖아요. 그 전엔 어떤 종목이 좋았다? 구월 칠일 토요일 오후 아홉 시 오십칠 분에요. 비트토렌트 영 점 영영일이 원까지 보자 말씀드렸는데 이 종목 어떻게 되었다? 지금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목표했던 구간 위에서 며칠 동안 횡보를 하고 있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거래량도 많이 붙는 걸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추가 상승을 위한 준비도 같이 이루어지고 있는 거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 이제 앞으로도 보시면 더욱더 느끼시겠지만 제가 단순하게 차트만 보고 안내드리는 게 아니라 호재와 일정까지 봐가면서 여러분들께 보내드린다라고 이제 알아주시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다음 종목 나도 한번 참여해보고 싶다 생각을 하시는 분들께 안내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제가 오늘의 코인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럼 받아보시고 취향에 맞으면 그때부터 저와 함께 같이 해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 만족했다, 그만큼 제가 잘 준비해서 보내드리게 되었다라는 거잖아요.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그런 겁니다. 많은 거 바라지 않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제가 영상을 통해서 주구장창 설명드렸던 게 뭐죠? 아카시 네트워크의 핵심 사업은 클라우드인데 최근 주목을 많이 받았었던 건 어떤 것 때문이었다? 에이아이 기능, 이거를 최대한 지원해서였다. 해서 이 해외에서 상장이 되었을 때도 그렇고 한국에서 상장이 된 다음에 단기적으로 올라갔을 때에도 그렇고 이제 계속해서 좋은 재료로 역할했던 건 이 두 가지였다라는 거 다시 한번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들이 괜찮다면 앞으로 가격 상승의 가능성도 높아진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잖아요. 자, 그런데 지금 엔비디아 어떤 상황이다? 주가가 폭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요처가 계속해서 늘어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는 자연스럽게 고점의 우려가 해소가 되고 있고, 그리고 최근 미국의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 때문에 많이 빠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는데, 요거 같은 경우에도 어느 정도 완화가 되고 있고 향후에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도 반영이 되고 있다 보니까 더욱더 많이 올라갈 것이다. 얼마 지나지 않아 전고점 돌파할 것이다 라는 얘기까지 쭉 들려오고 있다는 거 여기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린 이걸 딱 알았다면은 관련 테마에 이제 일정에 따라서 어떻게 움직일지도 생각을 해야 되고, 그리고 이 테마 내에 대장 종목이 올라가게 된다면 아카시도 따라가는 거, 요걸 이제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랬을 때 이 일정부터 말씀드리면 경기 침체 같은 경우에는 오늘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되었는데 생각보다 괜찮았습니다. 그럼 향후에 발표될 생산자 물가지수 보시면 되고요. 그런 다음에 이 경기 우려 완화되었을 때 이제 금리 인하까지 시작을 하게 된다면은 시장에 돈이 풀리기 때문에 경기가 더욱더 살아나는 모습이 보여지게 될 거거든요. 그러면 금리 인하가 될 때마다 시너지를 낼 텐데 이제 에프오엠씨 금리 인하 구월달 일정은 언제다? 십팔 일. 그럼 다음 주다. 그럼 여러분들은 다음 주에 아, 요 내용 때문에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더욱더 올라가는 요 흐름 만들어질 수 있겠구나. 요걸 일 순위로 일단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이 같은 테마를 가지고 있는데 아직 올라가지 않는 종목이 있고 올라가는 종목이 있는데 대장이 하나씩 등장을 한다면 그 다음은 아카시의 차례도 될 수 있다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때 최우선으로 봐야 되는 거 일단 에이셔. 딱 아카시랑 똑같은 사업하고 있습니다. 아예 똑같아요. 다를 거 없습니다. 근데 지금 어떻게 되고 있죠? 올라가고 있죠. 그러면 이 다음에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 거, 지금 봤던 아카시도 이 다음으로 올라가면 좋은 거고요. 그게 아니더라도 스토리지나 아니면은 골렘이나 이런 종목들이 올라가잖아요. 그러면 아, 결국에 우리의 순서는 무조건 오겠구나 라는 마인드를 하시면서 이게 순환매가 어떻게 도는지 요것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들 중에서도 아카시가 조금 더 특장점이 있다라고 평가할 수 있는 부분은 뭐다? 거래량 보세요. 매집이 여기부터 계속 진행이 되었습니다. 상식적으로 여러분들이 고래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여기부터 매집했으면 평균 단가는 못해도 사천 원 언저리가 될 거거든요. 조금 먹고 마실 겁니까? 확실하게 호재가 있고 시장 분위기가 잡히는 이상 얘는 고래가 평균 단가 이상으로 한 번은 한 번은 슈팅을 만들기 위해서 움직이게 될 수밖에 없을 거예요. 그럼 우리는 이 흐름 맞춰가지고 따라만 가면 되는 거죠. 그러다가 이 관련되어 있는 주식들이 조금 약해진다든가 아니면 테마 내의 흐름이 조금 약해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면은 그때 이제 매도 진행하시면 돼요. 특별하게 가격을 보기보다는 얘는 기준이 확실하게 있기 때문에 이들 따라가는 것만 하더라도 보다 더 쉽게 매매하기가 괜찮다라는 거죠. 차트 디테일 잡기 힘들다? 그러면 저것들만 보시더라도 그래도 평균 이상은 달성을 하실 겁니다. 그럼 이것만 하더라도 계좌를 바꾸는 데엔 뚜렷한 이 성과가 만들어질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입장에선 그저 편안함, 여유 이것만 가지면 되겠죠. 자, 그런 만큼 아카시는 매력적이다. 몇 번 강조해도 모자른데 근데 이제 아무래도 직접 하려고 하면은 조금 어렵다. 이제 문제는 거기서 발생을 합니다. 근데 제가 이 말을 괜히 했겠습니까? 영상을 괜히 찍었겠어요? 확실하게 도움 드리려고 하는 거죠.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아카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지금 설명드린 전략 정리 작성 끝내놨거든요. 편히 보시라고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가장 제가 여기에서 신경을 쓴 부분은 뭐니 뭐니 하더라도 지금 설명드렸던 이러한 내용들 있죠. 특히나 주식 쪽 같은 경우에는 대형 종목들 보는 게 중요하긴 한데 특히나 코인은 소형 종목들 올라갔을 때 같이 가거든요. 그래서 이들 어떻게 보면 좋을지 딱 다섯 가지 종목만 제가 선택을 해놨습니다. 대형은 여러분들 아시는 거 그냥 그대로 검색해 보시면 돼요. 엔비디아부터 시작해서. 그래서 요거랑 이제 맞춰가는 게 첫 번째. 그런 다음에 이걸 이용해서 차트를 안 봐도 된다라고 했지만 보면은 퍼포먼스가 더 잘 나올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이것도 공부하자라는 개념으로 그래서 이제 어깨 이상까지 끌고 갈 수 있는 요 전략들 적어놨으니까는 일단 자료 정리해서 보내드리면 끝까지 한번 읽어보시면 좋겠고요. 만족했다 딱 보시고 아, 내용이 좋았다 생각을 하신다면 그만큼 제가 잘 정리해서 보내드리게 되었다라는 거잖아요. 많은 거 안 바라겠습니다. 채널을 키우기 위해 저도 굉장히 열심히 하는 거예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요즘 제가 여러분들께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 게 단타의 기회는 오고 있다라는 부분이죠. 자, 그리고 실제로 좋은 결과들이 굉장히 많은 종목들에서 보여주고 있다 보니까 제 말을 들으셨던 분들은 아, 이거 어떻게든 먹어야 되는데 생각을 할 수밖에 없으실 텐데, 근데 이제 뭘 잡아야 될지 모르다 보니까 손을 놓고 지켜만 보는 경우가 상당히 많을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근데 알아놓고 놓친다면 이게 가장 아쉽잖아요. 그래서 저는 실제로 지금 이 순간에도 여러분들께 좋은 종목 소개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최근 정확하게 나간 종목 뭐냐? 이십사 년 구월 십일 화요일 오전 여덟 시 십이 분 출근 시간에 비트코인 에스브이 육만 이천이백오십 원에 육만 팔천사백칠십 원까지 보자 말씀드렸습니다. 왜 하필 이 종목이었냐? 요즘 제가 영상을 통해서 꾸준하게 말씀드렸던 게 뭡니까? 비트코인 해시 레이트 사상 최고치에서 유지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 그리고 현물 이티에프에서도 꾸준하게 자금이 유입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요거 둘만 잘 지지고 볶고 하다 보면은 어, 관련 테마의 종목들 올라가게 될 수밖에 없다. 그 중에서도 비트코인 에스브이는 영상으로도 한 번씩 말씀드렸잖아요. 뭐라고? 차트를 봤을 때 매집이 현 시점을 기준으로 가장 큰 종목이라고, 이런 거를 봤으면 놓치면 안 된다고 해서 계좌를 크게 바꾸고 싶다면 요 자리 공략해라 라고까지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저도 지켜보고 있다가 핵심 자리가 왔을 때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릴 수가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되었다? 약간의 시간이 걸리긴 했지만 결과적으로 목표했던 육만 팔천사백 원 돌파하는 모습 보여주게 되었고요. 그리고 최고 육만 구천오백 원까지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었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여기에 걸어만 놨더라도 최소 십 퍼센트는 먹은 것이고, 그 위에서 굉장히 오랜 시간 횡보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이 이상에서도 조금 더 먹을 수 있었겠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지금 나오는 내용들도 괜찮기 때문에 설령 조정이 나오더라도 또 한 번 올라가는 요시도 노려볼 수 있을 겁니다. 그럴 정도로 단순 차트만 보고 안내드리는 게 아니라 호재에다가 힘이 있는 일정이나 이런 것들 봐가면서 여러분들께 안내드렸기 때문에 이렇게 안정적으로 매매가 가능해 보이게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비트코인 에스브이만 있었던 게 아니잖아요. 그 전엔 어떤 종목이 있었다? 구월 칠일 토요일 오후 아홉 시 오십칠 분에 비트토렌트 영 점 영영일이 원까지 보자 말씀드렸는데, 자, 지금 현재 어떻게 움직이고 있죠? 목표했던 구간 위에서 지금 며칠 동안 꾸준하게 횡보하면서 수급 들어가면서 꾸준하게 다음 상승을 위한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 종목도 걸어만 놨더라면 십이 퍼센트 못 먹으면 이상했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은 비트토렌트 이 두 종목만 저와 함께 같이 하셨더라도 최소 누적 이십 퍼센트 이상 만들어가게 되었다라고 볼 수 있는데, 요즘 어떤 걸 잡아야 될지 모르겠다 해서 좋은 기회를 다 놓치신 분들, 이걸 저와 함께 같이 하셨다면 조금이라도 매매 진행하시는데 여러분들이 계좌가 바뀌시는데 많은 도움이 될 수가 있었었겠죠. 자, 그래서 지금 이 순간이라도 저와 함께 같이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안내드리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제가 오늘의 코인 답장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받아보시고 취향에 맞으면 그때부터 저와 함께 같이 해보시면 되는 거고요. 대신 만족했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자, 저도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열심히 준비해 보내드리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잘 보신 만큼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